자, 삼성전자와 관련된 부분이야. 이건 이제 보는 이유는 뭡니까? 시가총액 일 등이니까 삼성전자 실적 안 좋았던 건 알잖아, 그지? 어. 자, 이제 이전 고점 요거 싹 돌파하고 나서 조정, 인위적 감산은 없다라고 했었던 실적 컨퍼런스 콜 이야기를 듣고 하락을 했다가, 이제 어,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그 위에 놓여 있는 저항권 라인이 여기 라인이잖아, 그죠? 요 라인. 요걸 쭉 연장을 해보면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었던 상황인데, 그지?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매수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죠? 요 근처까지는 한번 반등이 들어갈 만하다. 이제 어, 여기 들어가면 또 광분하지 말고, 그죠? 그게 이제 육만 오천 원 라인에서 칠만 팔천 원 요 정도 라인인데, 응? 그 육만 오천 원, 육만 팔천 원 간다고 막 쫓아갈 일은 아니고, 그죠? 여기까지만 올라가도 뭐예요? 지수는 상승 흐름이잖아. 지금 반도체는 뭐예요? 여기서 저점에 이제 추세 라인을 이렇게 요거 무너뜨린 음봉을 다시 잡아주긴 했, 했지, 그지? 어, 요, 그렇게 힘은 세지 않아도 이전 고점을 일단 요 라인에서 오르락 내리락, 여기 이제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잡아줬으니까 요 폭만큼 반등을 하면 요 가격상으로 육만 육천 원, 그죠? 그런데 이제 육만 팔천 원 라인 정도까지는 한번 시도해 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육만 팔천 원까지 올라간다고 막 쫓아가고 이럴 그럴 흐름은 아니더라고 저는 보는 거야. 반면에 이제 반도체, 반도체 쪽에서는 그나마 반도체 섹터 전반이 강한 게 아니다고. 그죠? 조그만 종목 중에서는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는 파크시스템, 예? 어, 파크시스템즈 정도가 여기에 락 내리락 하면서 박스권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한 번 더 올라가려고 시도하는 정도. 그 다음에 HPSP, 그죠? 어, 신규 상장주 부분이긴 해도 회사 자체는 좋으니까, 어, 여기서 이제 이평선 수렴하고 외바닥, 쌍바닥 찍고 되돌아 나아가려고 힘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그죠? 그 정도지. 기관 매물을 외국인들이 소화하면서. 그리고 뭐예요? 엘오티베큠, 그죠? 어, 이전 고점 라인 부분, 요 라인을 돌파한 부분이니까 그 정도에서 지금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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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려고 하는 정도. 그죠? 거기에 이제 ISC, 그죠? 아이에스씨도 요 이전 요 라인에서 지금 그, 그나마 지금 얘네들은 월봉에서 양호한 애들이라고. 그 정도의 범위다. 그런데 이제 섹터에서 이제 이차전지, 뭐 저는 이차전지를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LG에너지솔루션을 한번, 시가총액 이위인 LG에너지솔루션을 한번 보자고. 그럼 시가총액 백이십오조야 LG에너지솔루션이, 그죠? 극도로 상승을 하면서 일 차 상승과 또 이 차 상승을 마무리했고, 마무리한 가운데에서 보호예수 물량과 애플에 하락하면, 아니죠, 테슬라가 하락하면서 급락을 했다가 여기서 외바닥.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고, 그죠? 보호예수 물량 소화를 미리 가격을 떨어뜨려 놓고 소화했고, 그죠? 자, 이제 그러면 요 라인에서 지금 이전 요 일 차 상승에 했었던 요 지점을 회복한 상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에너지를 확보하는 형태의 움직임이니까 한 번 더 치고 갈 가능성이 높겠지. 그죠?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부분을과 흐름을 완성 셀 업체들을 보는 거예요. 그죠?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그죠? 어, 엘지 엔솔 보호예수 물량, 테슬라 하락 이것 때문에 내려왔지만 얘도 똑같은 지점에서 뭐예요? 쌍바닥을 찍고 만들어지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지금 모습으로 보면 엘지 엔솔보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더 좋지. 모습 자체도. 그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포스코케미칼의 사십조 공급 계약을 했다. 양극재 공급 계약을 했다는 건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안정적인 수익 이것에 치중하던 게 마켓을 확보하는 쪽으로 치중하겠다라고 하는 시그널을 보냈다라는 측면에서 오히려 엘지엔솔도 오를 거지만 삼성 에스디아이의 공략이 더 나은 쪽이지. 그런데 이거보다 더 좋은 쪽은 양극재 쪽이지, 그죠? 뭐 이미 포스코케미칼은 돌파를 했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모습이 지금 이제 뭐예요? 포스코케미칼보다는 못해, 못하지만 연봉으로 봤을 때 일 년을 쉰 상황에서 삼월달 아이알에이 흐름 부분이 전개가 된다면 전개되는 흐름이니까 더 나은 흐름에 힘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거지. 그죠? 어, 에코프로비엠의 부분과 또 뭐예요? 에코프로. 이미 에코프로도 에코프로가 사실은 포스코케미칼의 연봉하고 비슷해. 예? 어, 이미 에코프로는 근데 사실 에코프로비엠보다 에코프로가 더 좋은 모습을 하고 있는 거야. 사실 많이 올랐다고 매도가 아니라 그만큼의 성장 흐름을 갖는 거지. 예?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요 라인 부분을 돌아서 지금 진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실적도 양호하게 나왔고, 이런 양극재 쪽 라인 부분은 여러분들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고, 거기에 이제 나노 신소재 부분도 요 하락 추세를 돌아서서 돌아 나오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어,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쪽 라인 부분과 거기에 이제 관심 있는 쪽이 또 여러분들이 일월 달에 가장 화려했었던 게 뭡니까? 로봇 관련주들이었지. 로봇 관련주들의 대장은 누구예요? 뭐니 뭐니 해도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지, 그지? 어, 뭐 시가총액을 감안하면 접근하기가 쉽지 않고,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잘 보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사라고 잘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일 차 상승, 그지? 일 차 상승 요 라인 들어왔다가 그리고 쉬, 쉬고 요만큼을 쉰 상황에서 조정 보였지. 그리고 이 차 상승 부분을 갔잖아. 이 차 상승 부분을 지금 돌아서 돌파를 해서 지금 갔다가 다시 요 폭만큼을 쉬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흐름을 갖겠죠. 그죠? 여기서 밀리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대장이 밀리면, 만약에 대장이 이십 선 근처로 들어오는 밀리면 고점이다라고 보고 밀리게 되면 그 밑에 있던 애들이 다 같이 밀리는 거예요. 로보티즈나, 예? 뭐 로보스타나 에스피지나. 왜? 그래서 대장, 내가 로봇 관련주를 관심 있는 부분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냐를 보셔야 돼. 그죠? 어, 뭐 삼성과 관련된 부분 때문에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고 급등을 했지만 장기적으로 기술적 매매가 가능하지 않은 분은 쉽지가 않은 구역에 이제 가격이 들어왔지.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부분으로 지난번에 이야기했었던 AI 쪽, 그게 이제 코난테크놀러지. 그죠? 코난테크놀로지가 대장으로 올라왔고, 그리고 코난 클레, 코난테크놀러지, 그 다음 셀바스AI. 에이아이는 이제 성장 동력이 있는 주식이긴 해도 얘도 이 차 상승까지 들어온 상황이야. 그죠? 셀바스AI. 그러니까 얘네들 바톤을 이어받은 게 줌 인터넷. 줌 인터넷도 그런 흐름들 속에서 들어왔는데, 이제 이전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테마성 종목 부분들은 시가총액이 작고 올라갈 땐 좋은데 한번 올라가서 깨지면 그 다음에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함께 고려해서 봐야 되는데, 뭐 이 줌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그 저점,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이런 형태의 움직임이니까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이면서 가고 있는 중이지, 그지? 이런 유형의 종목 부분들은 기술적 흐름 부분을 잘 간파해서 움직여야지. 그죠? 어, 그런 상황들을 갖고 거기에 이제 연관 있는 종목 부분들이 뭐예요? 브리지텍이나 또 솔트룩스, 그치? 거기에 눈이. 근데 시가총액이 너무 작아. 천억, 이천억짜리여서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담배 피러 가기도 쉽지가 않지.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이 섹터 부분에서 또 신규로 전향해서 올라갈 만한 부분들을 가져온 게 뭐예요? 지난번 얘기했었던 우주항공 쪽이잖아. 그게 쎄트렉아이. 그죠? 그러니까 쎄트렉아이는 지금 뭐 기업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고, 그죠? 어, 연봉이나 월봉을 한번 보게 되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세게 올랐다가 이천이십이 년 조정, 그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지금 양봉을 내고 있는데 지금 요 라인에서 조금 더 기간 조정을 갖고 갈 거냐. 그죠? 우주항공 쪽 라인이니까 스페이스X와 원랩 뭐 이런 쪽 라인 부분에 대한 재료 뉴스를 가지고 쎄트렉아이 그리고 AP위성 요, 요런 라인이니까 여기서 한 번에 죽진 않아, 이런 주식들은. 그런데 이제 여기서 밑으로 내려왔을 때 사야지 위로 올라가 팍 올라갈 때 쫓아가면 변동성이 쉽지가 않고, 그죠? 어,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AP위성 그리고 또 뭐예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더 선호해. 이게 이제 기술적 흐름으로는 요 라인과 요 라인을 돌아 나가는 자리가 전개가 되는 흐름이면 여기가 지금 정배열된 일 차 상승구역이다 라는 측면에서 한 번 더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죠? 요 세 종목 정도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고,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실적 우량 부분, 그 이전에도 이야기를 했었지, 그죠? 오스템 임플란트와 그건 지금 뭐 공개 매수 때문에 거래 정지 대응했지만, 그죠? 원체 실적이 좋은 회사니까 임플란트 쪽에, 그죠? 덴티움, 그죠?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보면 이 박스 라인을 돌아서 나온 거기 때문에 목표치 라인 부분 측정할 땐 이 정도로 측정하면 되겠죠, 그죠? 한 십삼만 오천 원 정도. 지금 신규로 진입하는 건 조금 부담이고, 이런 쪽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 거고, 화장품 중국의 reopening 뭐 해서 또 화장품주에 관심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야. 그죠? 어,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화장품 관련주는 매매를 안 하지만 그래도 실적이 양호해지고 한 종목 부분을 보면 애경산업, 그죠? 어, 애경산업의 실적이 양호해지고 지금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이전 고점 라인에서 딱 이렇게 잡아주고 있다. 그죠? 이격 조정이 거의 이제 마무리돼 가는 시점에 언제 한번 이렇게 상승 흐름을 타느냐. 그러니까 애경산업과 또 한국콜마 실적이 양호한 쪽, 한국콜마, 그죠? 비슷하죠, 모양이. 그죠? 거기에 이제 더 조그만 종목으로 보면 에이블씨엔씨, 여기서 이제 눌려서 나오고 있는 중이잖아. 그죠? 그러면 요 라인 정도인데 여기를 돌아서 나오는 형태, 칠천오백 원을 돌아서 나오면 또 근데 저는 뭐 화장품은 단타 정도지. 어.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문화 콘텐츠 이쪽은 뭐 계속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했었지만 JYP 엔터 이미 신고가를 경신하고 돌아섰죠, 그죠? 어, 이게 이제 마디. 근데 이런 쪽은 또 눌림을 줄 때 접근을 해야지 쫓아가서 가게 되면 상대적인 또 소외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JYP 에스엠, 그죠? 모습 비슷하죠, 그죠? 요 라인 부분을 이제 역사적인 고점 라인 부분을 뚫었잖아. 이게 박스다고. 어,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이제 다시는 뭐예요? 팔만 팔천 원을 하회하면 안 되죠, 그죠? 어, 이 박스만큼의 상승 부분을 갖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 이런 부분들이 전개될 수가 있는 거지. 예? 어, 다만 이제 올라갈 때보다는 눌림목을 줄 때 공략의 포인트를 삼아야 되고, 그게 조그만 종목으로는 팬엔터테인먼트.
그죠? 이미 일 차 상승을 하고 나서 이전 고점 라인 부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또 조정을 좀 보였잖아, 그지? 어, 그리고 이제 되돌아 나가려고 하는데 이 부분도 눌림목에서 공략을 해야지 쫓아가면 안 되는 쪽이고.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방산 관련주 쪽으로 보면 아까 이야기했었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모습을 보면 요런, 요런 라인으로 지금 수렴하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라인에 돌아 나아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이제 현대 로봇 모습이 비슷비슷하죠? 어, 요렇게 지금 수렴형에 있잖아요. 요렇게 수렴형. 그러니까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말고 이렇게 요 하단 라인으로, 하단 라인으로 들어올 때 매수를 했다가 빵 뚫는 흐름이 전개될 때 이제 비중을 축소하는 형태의 움직임이고, 그래서 태양광 쪽엔 현대 에너지 솔루션이나 모습 자체를 보면 아직은 여기서 탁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어, 제가 지난번에 소개시켜서 드렸었던 뭐예요? 삼월 십일 날 뭡니까? 정기 변경, 지수 정기 변경의 대형주, 중형주 이런 부분들의 흐름 부분들을 감안해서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현대로템이나 씨에스윈드 이런 쪽은. 현대오토넷, 현대오토넷도 실적 부분에 비하면 지금 현대오토넷은 실적이 안 좋은데, 아니 안 좋은 게 아니라 좋은데 시-, 주가가 반영을 못하고 계속해서 뭐예요? 지금 장기 부-, 부분을 보게 되면 이렇게 박스권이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지수가 계속 내려왔지. 이렇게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일 년 뭐예요? 일월 달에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 현대차, 기아차가 찌를, 고점 찍을 때 현대오토넷도 고점을 찍었고, 지수, 뭐 지수를 같이 한번 보면서 얘기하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유월 달에 삼천삼백 포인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천삼백 포인트 때 요 고점 찍고, 그죠? 그리고 종합주가 지수는 아까 뭐 보셨지만 추세가 이렇게 내려왔지만 현대오토넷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을 쭉 보여줬잖아요. 연봉으로 보면 거의 뭐 요 십육만 원과 구만 원 사이에서 박스권을 보인 거지 사실. 그런데 실적이 좋아지고 사상 실적도 양호하니까 다시 상단으로 갈 수 있는 힘을 갖는 거지. 그게 이제, 어, 지난번에 설명드렸었던 계묘년에 주목해야 될 테크놀로지에서 SDV, Software Defined Vehicle에서 소프트웨어가 설계 중심이 되는 자동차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우리나라에서는 국내 유일 소프트웨어 전문에 대한 매력, 이 부분도 함께 갖고 있으니까 이제 그 다음 부분에 있어서 뭐예요? 전기차 폐배터리와 관련된 성일하이텍이나 새빗켐, 코스모화 이런 쪽도 관심의 대상입니다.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또 이제 기술적으로 양호한 종목 부분으로 보게 되면 디엔터, 디엔티, 그죠? 얘도 시가총액이 천이백억짜리야. 회사 자체는 뭐 이 디스플레이에서 이차전지 장, 장비 업체로 도약하는 분인데 여기 박스 딱 만들어 놨잖아. 그죠?
한번 뛸 만한 위치 부분을 갖고 있지. 거기에 이제 이월 달인데 이제 삼, 사월로 가고 어 조금 한두 달 정도를 보게 되면 삼월 달 봄바람이 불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떤 얘기가 나와요? 황사 얘기가 나오고 뭐 하잖아, 그지? 어, 그런 타이밍이 전개가 되는 부분은 사실 이월 달에 관심을 갖는데, 그게 이제 뭐 공기청정기, 중국의 이제 매연가스나 이런 쪽으로 봤을 때 유닉스라든지 유니아, 크린앤 사이언스, 이 공기청정기, 정화기 뭐 이런 쪽인데 이건 시가총액이 너무 작고 이런 쪽 부분들이 움직여질 수 있는 차트 모양의 개별 흐름이지. 거기에 이제 게임주 중에서 V, 이런 쪽도 뭐예요? 찔끔찔끔이지만 이 천억짜리들이 다 이래. 그러다가 이제 한번 양봉 뽑으면 때려야 되는 위치가 위치들을 갖고 있는 게 그런 유형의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관련주 중에서 보게 되면 뭐 샤페론이나 스코넥 참 모양들을 만들어 가지고, 그지요? 신규 상장하면서 시장이 안 좋았었, 안 좋았었기 때문에 계속 하락하다가 이제 저점 부근에서 물량을 받아내고 있고 박스를 살짝 돌파하려고 하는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어, 이런 유형의 이제 이건 기술적으로만 접근해야 되는 종목들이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개별 접근해야 될 그럴 정도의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 이제 전체 흐름을 봤을 때 제약바이오 부분에 있어서는 섹터의 한두 종목 부분으로 봤을 때 제약바이오 쪽은 지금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더 떨어질 자리도 별로 없고, 그렇다고 시장을 선도할 만한 흐름은 아닌 그런 위치지. 반면에 이제 케어젠이나 큰 박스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런 큰 박스를 돌아나가면 상승의 흐름 부분을 갖고 가는데, 케어젠도 마찬가지고 삼천당 제약. 근데 저는 뭐 요, 요 부분도 원체 제약바이오는 별로 싫어하니까 어, 그런 형태의 움직임으로 기술적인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 다만 이제 그런 어, 종목들이 이걸 많이 소개시켜 드리는 건 뭐냐면 이런 종목을 다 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 속에서 더 강하고 시가총액이 오천억 이상인 그런 흐름들의 섹터와 종목 부분, 주가가 이렇게 종합주가지수가 올라간다고 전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종목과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위험하고, 행여나 개별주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어, 살펴보고 관심 가져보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돼요.